어, 지금은요, 아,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좀 세우고요. 어, 유월 이십육일 오전 세 시 삼십오 분이에요. 이건 에스이에스 달리기인데요. 음, 음악 없이 부를 수 있나? 아, 불러볼게요. 지겨운가요? 힘겨운가요? 숨이 턱까지 찼나요? 할 수 없죠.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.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 반복인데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부를게요. 음. 지겨운가요? 힘든가요? 숨이 턱까지 찼나요? 할 수 없죠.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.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나게 억울하겠죠. 일 등 아닌 보통들에겐 박수조차 남의 일인 걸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아유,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 It's, it's good enough for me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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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It's good enough for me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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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그러니까 이게 어 얘는 일, 일, 일 등이 아니고 어, 아, 뭐 이 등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 등은 아니고 뭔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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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를 원했는데 안 돼서 죽는 거예요. 이런 내용이에요. 이 가사는. 그래서 달리기예요. 어, 저 뺑이 치고 달렸는데도 안 된 거야. 그래요. 멜롱이에요. 뭐 인생 그렇지 뭐. 멜롱이지.